에서 출발해서 지금 이동 중인데요. 당진과 세종 부근 정체 심합니다. 조심운전 기억하세요. 자, 이렇게 지나시는 게 교통제보도 좋고요. 여러분들 설 연휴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이미 복귀해서 저는 어떻게 어떻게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내시면 좋겠네요 하시는 내용도 좋고요. 모든 이야기를 환영하도록 해요. 문자 메시지상 열어드릴게요. 샵 6001 우물정 6001번 100원의 유료 문자고요. 이 번호 퀴즈 정답 보내실 때도 유용하니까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어쨌든 뭘 써서 보내주시든 간에 자동차는 세워주시고요. 또 동승자분께서 주시면 더욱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 대전 나들목을 목간 지점 주행 3차로 앞길에 유조차가 고장으로 정차되어 있습니다. 조심 운전하세요. 이영진 통신원 제보 고맙습니다. 자, 서영은의 노래 듣고 올게요. 혼자가 아닌 나.
이제 다시 울지 않겠어. 더는 슬퍼하지 않아. 다시 외로움에 슬픔에 난 흔들리지 않겠어. 더는 약해지지 않을게. 많이 아파도 웃을 거야. 그런 내가 더 슬퍼 보여도 날 위로하지 마. 가끔 나 욕심이 많아서 울어야 했는지 몰라. 행복은 늘 멀리 있을 때 커 보이는 걸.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 나게 아픈 날엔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 내게 오려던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수 있게. 가끔 어제가 나 지금 사는 오늘이 내일 보면 어제가 되는 하루일 테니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 나게 아픈 날엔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요금 2,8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48,160원입니다.
서울 방향으로 회덕 분기점 부근 주행 2, 3차로에 걸쳐 승용차 관련 추돌 사고 났습니다. 사고 처리하고 있으니까요. 조심해서 지나시기 바랍니다. TVN 긴급 교통정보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위로 또 한 차례 사고 소식입니다. 서울 방향으로 주감 휴게소 부근 286km 지점 주행 3차로에 승용차 관련 추돌 사고 났습니다. 현재 사고 처리하고 있으니 잘 살펴 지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각 대전도심 곳곳에 교통량이 많습니다. 연결되는 대덕대로 파랑새 사거리에서 은하수 사거리 방향 덕아 큰마을 사거리 지나기까지 차량들 서행하고 있는데요. 교차로마다 신호 두 번은 예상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민안전방송 5분 교통정보였습니다.
TVN 동반성장 캠페인.
요금 2,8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48,160원입니다.
지역 경제와 환경을 생각하는 공정여행. 이렇게 따뜻한 일 누가 하냐고요? 바로 사회적 기업.
여러분이 윤리적 소비로 사회적 기업과 함께할 때 그 가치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 캠페인은 고용노동부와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이 함께합니다. 교통사고 예방 캠페인.
대전경찰청에서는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3초의 여유, 생명을 살립니다를 슬로건으로 교통문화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3초의 시간은 교차로 황색 신호의 평균 시간이자 운전 출발 전 안전띠 안전모를 착용할 수 있으며 운전자가 위험 상황을 인지하여 브레이크를 밟아 차량이 정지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입니다.
애청자 여러분께서도 급할수록 천천히 3초의 여유를 가지고 안전운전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통은 물론 범죄, 학교, 재난, 환경 등 국민 5대 안전방송을 실시하고 있는 TBN 대전교통방송.
요금 2,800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48,160원입니다.
TBN 대전교통방송은 국가기관인 도로교통공단에서 운영하고 있으며 여러분의 생명과 재산을 제일로 여기는 도로교통의 길잡이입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언제나 목적지까지 함께하는 애청자 여러분의 동반자, 도로교통공단 TBN 대전교통방송입니다.
자, TBN 설날교통 특별방송으로 정보 드라이브 함께하고 계시고요. 지금 오늘 고속도로 이용하신다면 각별히 지정체 구간 조심 구간 많습니다. 조심 운전하세요. 먼저 중부고속도로 하남 방향 경기 광주 나들목에서 중부 1터널까지 정체입니다. 천안 논산간고속도로 천안 방향 정안휴게소 251km 지점에서 260km 지점까지 정체 기억하세요. 자, TBN 긴급교통정보입니다. 서해안고속도로 목포 방향 지금 사고 있는데요. 당진 나들목을 못 간 267km 지점 주행 3차로 갓길에 걸쳐서 승용차 단독 사고 발생했습니다. 사고 처리 완료될 때까지 각별히 조심 운전하세요. 자, 국도 상황입니다. 국도 1호선 유천교차로에서 행정삼거리 방향 지체되네요. 각별히 조심 운전하시고요. 이용우 김순례 통신원 애청자의 제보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지나시는 길 교통 상황 080-665-8000번 무료 교통제보 전화 이용해서 전해주시면 되겠고요. 아시죠? 제보 주실 때도 꼭 안전한 상황에서 주세요. 우리 애청자분들 자칫 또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애청자분들 오고 가는 길 자세한 국도 상황도 전해드릴 텐데요. 대전지방국토관리청에 나가 있는 박혜은 리포터 전해주세요.
네, 이 시각 대전 충청권 국도정보입니다. 현재 교통량 많은 구간 있습니다. 국도 23호선 천안 대평교차로에서 세종 유천교차로 방면으로 차량들 구간 구간 서행하고 있고요. 36호선 음성 삼거리에서 음성나들목 방면으로 신호 두세 번은 예상하셔야겠습니다. 또한 국도 23호선 공주 북계리 부분은 공주에서 천안으로 가는 차량들 신호대마다 가득 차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국도 43호선 아산 신남교차로는 평택 방향으로 차량 소통 잘 되고 있고요. 17호선 청주 상리사거리 청주에서 진천 방면으로 원활한 흐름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국토정보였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잘 들으셨다시피 지정체 구간도 있고 또 여유운전 가능한 구간도 있습니다만 절대 방심만은 금물 약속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들으신 것처럼 짧은 시간 안에 여러 건의 사고 지금 계속되는데요. TBN 긴급교통정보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사고, 지금 회덕분기점 부근 주행 2, 3차로에서 승용차 관련한 추돌 사고 발생했는데요. 후미로 지체까지 됩니다. 각별히 조심 운전하시고요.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은 또 회덕분기점 부근 277.8km 지점 갓길에 버스 2대가 비상등을 켜고 정차되어 있습니다. 조심 운전하세요.
자, 중부내륙간고속도로 상황 창원 방향으로 현풍 나들목을 지난 46km 지점 갓길이고요. 고장난 화물차 견인하는 작업 중이니까 조심 운전하세요. 이영준 통신원 애청자 제보 고맙습니다. 자, 주말 지금 우리 애청자분들 이동해서 주말부터 쭉 지정체 구간 반복되고 연휴 끝자락까지 그래도 오늘 휴일 누리고 계신 분들도 있으신 거니까요. 남들은 쉬지 못하고 일하는 기간이기도 했습니다. 사고 없이 연휴 즐기셨으니까 마무리 귀가하실 때까지 안전운전 잊지 마세요. 자, 지금 시각 5시 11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연타석 퀴즈. 자, 첫 번째 퀴즈 정답 아셨어요? 예, 2번 어멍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 퀴즈 정답 맞히신 분들은 두 번째 퀴즈 도전하실 수 있는 자격 있고요. 자, 두 번째 퀴즈는 맞히실 시간이 짧으니까 조금 서둘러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문제입니다. 고속도로마다 만나는 나들목이나 휴게소가 다른데요. 그렇다면 행담도 휴게소, 서김제, 동분산, 서평택, 부안나들목 등이 있는 이 고속도로의 이름은 뭘까요? 1번 영동고속도로, 2번 서해안고속도로. 자, 정답 아시겠으면 사연과 함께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세요. 샵 6001, 우물정 6001번 100원의 유료 문자고요. 아시죠? 안전한 상황에서만 주세요. 자, 더 블루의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너만을 느끼며.